안녕하십니까, 희망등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년도 원숭이띠 분들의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는 검정 토끼의 해입니다. 하늘에서 비가 내리고 토끼 돌아다닙니다. 원숭이띠 분들한테는 토끼는 재물입니다. 그래서 원숭이띠 분들 재물이 들어온다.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호랑이가 재물이었는데 이번에는 토끼가 재물이 되는 겁니다. 원숭이띠 분들 삼재죠. 이제 머무는 삼재라고 합니다. 사실 호랑이띠 해에는 조금 위험했습니다. 호랑이 돌아다니는데 그 호랑이 잡겠다고 호랑이와 상대를 하니 호랑이 위험한 동물이죠. 호랑이가 죽나 내가 죽나 한번 목숨 걸고 해보자. 그것이 어쩌면은 이천이십이 년도의 운세였습니다. 이번에는 머무는 삼재입니다. 삼재가 머무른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호랑이보다는 낫습니다. 토끼니 어쩌면은 잡기도 수월할 수도 있습니다. 토끼 다니는 길목에 덫만 잘 놓으면 됩니다. 그런데 이 토끼 잡겠다고 급한 마음에 이리 뛰어다니고 저리 뛰어다니고 한다면은 이천이십삼 년도 비가 내리다 보니 잘못하면은 미끄러져서 다칠 수도 있습니다. 삼재 때는 여하튼 조심하는 것이 좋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애정 역시 가만히 기다리면서 때를 기다리는 것이 좋겠다. 설레는 마음에 쫓아다니다 보면은 사고 나기 딱 십상이다. 이천이십삼 년도 재물은 가만히 있어도 안정적으로 들어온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천이십삼 년도 원숭이띠 분들의 각 달의 운세 알아보겠습니다. 예, 양력 이월달입니다. 아직까지 호랑이 안 나가고 있습니다. 해 바뀌었다고 토끼 들어오니까 잡아보겠다고 나갔다가 깜짝 놀랍니다. 아, 이런, 아직까지 호랑이가 남아있구나. 거기다 비까지 부실부실 내리고 있습니다. 잘못하면은 혹 때려다 혹 붙인다 이야기합니다. 재물 너무 급하게 서둘지 말자. 애정 역시 호랑이 나갔다고 생각하고 거칠은 사람 보내고 부드러운 사람 잡겠다고 하는데, 아, 호랑이 만만치 않습니다. 끝까지 물고 늘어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조금 피해 계시는 것이 좋겠다 말씀드립니다. 예, 이제 양력 삼월입니다. 토끼 두 마리입니다. 옹달샘 토끼, 초원의 토끼, 토끼 두 마리 다 잡고 싶습니다. 그런데 우왕좌왕 하다가는 이 토끼 두 마리 다 놓칩니다. 서두르지 않으셔도 가만히 있어도 토끼는 들어옵니다. 토끼하고 원숭이는 사실 원진입니다. 미움살이죠. 애정에 금이 갈 수도 있습니다.
삼월달 서두르지 말아라. 그것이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예, 다음은 양력 사월달 병진월입니다. 빨간 물고기죠. 원숭이 이 빨간 용도 잡고 싶어 합니다. 하늘에 태양이 떠서 그렇습니다. 하늘에 태양이 뜨니 무지개가 뜨고 세상이 마냥 행복합니다. 꽁 토끼 잡고 용 잡고 뭐 편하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먹을 거는 진진할 것 같습니다. 애정 역시 좋습니다. 은근히 토끼, 원숭이 시기 질투하지만은 원숭이 신경 안 씁니다. 물고기 나왔으니 물고기도 잡아야 됩니다. 즐거운 인생입니다. 예, 다음은 오월달 정사월입니다. 태양이 지고 하늘에 달이 떴습니다. 오월달 됐으니 밤새도록 돌아다닙니다. 원숭이 신났습니다. 집에서 뭐라고 하거나 말거나 하고 싶은 거 하고 돌아다니는 겁니다. 붉은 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좋다고 합이 들지만은 나중에는 뱀한테 물릴 수도 있습니다. 마냥 즐거운 기분으로 살다 보면은 어느새 도끼자루 썩는지 모른다 이야기하는 거죠. 일단 내 옆에 들어온 이 토끼 이쁘게 사랑스럽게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삐지면은 나중에 뒷감당하기 어렵습니다. 예, 다음은 유월달 무월입니다. 야생마 나타나면서 비도 그쳤습니다. 비 그치니 원숭이 말 타고 돌아다닙니다. 좋습니다. 여기도 가보고 저기도 가보고 재물이 마냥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조심해야 됩니다. 비 그친 땅 한없이 미끄럽습니다. 잘못하면은 미끄러져 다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부적이라도 하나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애정은 말 타고 돌아다니니 한없이 좋죠. 하지만은 바람피다 들킬 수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은 양력 칠월 기미월입니다. 이번엔 또 양 들어왔습니다. 원숭이 양치기 됩니다. 양 잡아서 털 깎아가지고 돈 벌 생각에 꿈에 부풉니다. 원숭이 하여간 토끼 말은 무지하게 안 듣습니다. 옆에서 뭐라고 하거나 말거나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돌아다니는 겁니다. 토끼만 안달이 나서 애걸복걸합니다. 그래도 <laughs> 원숭이 걱정이 없습니다. 어차피 사방팔방 널린 게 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애정 역시 원숭이 혼자만 좋습니다. 애달파하는 토끼 신경도 안 쓰죠. 분명히 나중에 후회합니다. 예, 양력 팔월달 원숭이 달입니다. 하얀 원숭이죠. 하얀 원숭이, 대장 원숭이입니다. 결국에는 이 하얀 원숭이한테 혼납니다. 정신 차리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 토끼 데려가려고 합니다. 원숭이 이제서야 아, 내가 잘못했구나 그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는 재물은 그득합니다. 뭐 원숭이 삼재라고는 해도 무리하지만 않으면은 큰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애정은 그 사람 점점 멀어질 수 있습니다. 좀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은 양력 구월달 신유월입니다. 하얀 새죠. 독수리입니다. 독수리 나타나서 드디어 토끼 채갑니다. 원숭이 아차 싶습니다. 그렇게 조심하라고 얘기했는데 조심 안 하더만 결국에는 문제 생깁니다. 항상 차분하게 모든 일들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이 들뜨면은 뒷마무리가 잘 안됩니다. 하나하나 꼼꼼하게 잘 짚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애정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 사람 집 나갈 수 있습니다. 잘 돌보시기 바랍니다. 예, 양력 시월달 큰일 났습니다. 이제 드디어 멍멍 짖는 개 들어왔습니다. 묘술합이라고 그랬습니다. 개가 토끼 물고 사라졌습니다. 하늘은 어두워지고 가슴이 덜컥 내려앉습니다. 무리한 투자는 결국에는 손해를 보는 겁니다. 원숭이띠분들 이달은 재물운이 조금 좋지 않습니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애정 역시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그 생각이 들 겁니다. 있을 때 잘하지. 예, 다음은 양력 십일월달 계해월입니다. 꺼먹돼지죠. 돼지 들어오니 하늘에서 비가 곱절로 내리는 겁니다. 웬 비가 이렇게 많이 내리는지 원숭이 돌아다니기 어렵습니다. 마음이 한없이 우울해집니다. 그 우울함 끝에 불쌍하다고 토끼 다시 들어왔습니다. 돼지가 토끼 데려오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바쁘게 일합니다. 바쁘게 일하니 재물은 다시 또 창고에 쌓이는구나. 하지만은 무리하지는 말자. 미끄러지면은 다시 일어나기 어렵다. 애정, 집 나간 사람 다시 들어왔습니다. 그래도 막 좋다고 합니다. 예, 다음은 양력 십이월 갑자월입니다. 나무 아래 쥐, 다람쥐입니다. 다람쥐 원숭이 좋아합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 사는 곳에는 항상 쥐가 있습니다. 근데 또 다람쥐다 보니 나무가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면은 원숭이, 나무 타는 원숭이가 될 수도 있겠죠. 재물입니다. 큰 재물이 눈앞에 왔다 갔다 합니다. 하지만은 비가 내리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욕심 잘못 부렸다가는 나무에서 떨어질 수도 있는 겁니다. 유혹이다. 작은 거에 만족하시기 바랍니다. 애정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딴 데 눈 돌려봐야 좋을 거 없습니다.
옆에 있는 내 사람 뭐라고 해도 그래도 내게 제일 좋은 겁니다. 예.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달이 되겠죠. 양력입니다. 음력으로는 아직 토끼해를 벗어나지는 않았습니다. 소 들어왔습니다. 소 들어오니 마지막에는 편하겠구나 생각이 듭니다. 안정을 찾습니다. 소 들어와서 문서가 생기는 겁니다. 소 재산입니다. 그래도 마지막에는 창고가 그득하다. 애정 역시 미안하다. 한마디로 다 끝납니다. 토끼 궁시렁궁시렁 거려도 내 재산을 지켜주는 사람입니다. 예, 이상으로 이천이십삼 년도 원숭이띠 분들의 운세 말씀드렸습니다. 전반적으로 재물은 좋습니다. 근데 너무 무리하지는 말았으면 좋겠다. 애정 역시 나 때문에 힘들어도 끝없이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이 있다. 미움살이 있긴 하지만은 그 미움살에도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원숭이띠 분들 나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복채라고 생각하시고 주변 분들에게 소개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